여러분, 오늘은 또 12월 올영 세일을 맞아서 제가 올해 너무너무 잘 쓴 올영 추천템 한번 소개를 해볼 거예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필리밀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 또렷 데일리. 제가 올해 가장 많이 쓴 속눈썹 같아요. 깜빡보다도 더. 이게 진짜 쉽고 빠르게 너무 예쁜 가닥 속눈썹을 만들어줘요. 이게 이 속눈썹 낱개 한 개에다가 세 가닥이 붙어있는, 깜빡 두 개가 이미 뭉쳐져 있는 그런 모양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6가닥만 붙이면 끝나거든요. 근데 너무 쉽고 빠르게 잘 붙어요. 이게 애초에 이 속눈썹의 퀄리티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속눈썹 모양들이 정말 일정하고 이 간격도 일정하고 뭐 컬링 다 일정하고 그냥 똑같아요. 그리고 이 속눈썹의 끝 마무리가 진짜 속눈썹 같이 엄청 얇아요. 모양 뭐 예쁘게 잡고 이럴 필요도 없이 그냥 6가닥 찹찹찹 붙이고 마스카라 발라주면 너무 쉽고 빠르게 가닥 속눈썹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빨리 꾸며야 될 때, 그럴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얘는 꾸안꾸용은 아닌 게 얘는 약간 깜빡에 비해서는 <laughs> 좀 청순한 느낌은 덜 하거든요. 이 속눈썹 자체가 약간 또렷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완전 빠꾸일 때 이 속눈썹 사용하고, 이게 깜빡에 비해서는 살짝 이물감이 아예 없진 않다. 근데 정말 그냥 대충 붙여도 너무 예쁘게 빨리 잘 붙여진다는 게 그 장점이 너무 압도적이거든요. 깜빡 붙이는 거에 비해서 시간이 한 3분의 1로 줄어드는 느낌? 진짜 빨리 돼요. 그래서 올해 진짜 많이 썼어요. 저는 눈 맨 앞쪽에는 10mm, 뒤쪽에는 다 11mm 붙이는데 11mm가 ongoing이 안 됐고 10mm 기획으로 이렇게 쬐끄만 게 들어있는 거거든요. 저는 11mm를 더 많이 붙여가지고 얘만 빨리 동나고 얘는 맨날 몇 가닥 안 써. 그래서 이 10mm가 집에 쌓여가고 11mm만 없어요. 근데 11mm 쓰려면 이 기획 세트를 또 사야 돼. 이건 아직 쌓여있는데. 그래서 이 11mm가 정식 출시가 되면 좋겠는데 11mm 쓰시는 분들 별로 없나요? 저만 11mm 좋아하나? 아무튼 근데 그걸 다 감안해서 계속 살 정도로 너무너무 쉽고 빠르고 예쁘게 퀄리티 짱 좋은 가닥 속눈썹이 완성이 된다. 그 다음엔 에뛰드컬픽스 마스카라. 정말 이거는 아이돌 가닥 속눈썹의 근본템. 저는 이 에뛰드컬픽스 없이는 가닥 속눈썹은 없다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제형이 너무너무 사기적으로 좋아요. 속눈썹에 정말 쫀득 깔끔하게 발리면서도 이렇게 샥샥 발라주면은 뭔가 이 속눈썹들끼리 자기들끼리 알아서 찹찹 잘 붙어서 예쁘게 가닥 속눈썹의 자리를 찾아가는 느낌? 진짜 이렇게 알아서 잘 뭉쳐지는 마스카라 에뛰드만한 거 없어요, 여러분. 그냥 트위저로 이렇게 찝어도 완전 찹찹 잘 붙고, 저는 또 이 끝마무리를 살짝 비벼서 얇게 연출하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럴 때도 그냥 알아서 예쁘게 얇게 돼. 근데 이게 에뛰드 컬픽스가 진짜 잘 된다는 거예요. 또 이게 불고데기를 해도 약간 파스스 떨어지거나 막 갑자기 너무 딱딱해져가지고 석탄같이 돼버린다거나 그런 느낌도 없이 그냥 완전 예쁘게 녹고 이 속눈썹 연출 자체가 너무 예쁘게 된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 컬링이 정말 강력 고정돼서 처짐도 없고 waterproof smudge proof라서 번짐도 없고, 컬픽스는 올해 잘 쓴 템이 아니라 평생 잘 쓴 템이에요. 저 한 중고등학교 때부터 썼거든요. 그때부터 이 가닥 속눈썹 만들기에는 얘만한 게 없다. 이게 9년 연속 컬링 마스카라 1등이에요.
9년 연속 1등 할 만한 것 같아요. 또 이게 4호 가닥 볼륨은 좀 더 볼륨감 있게 연출되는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속눈썹에 힘줄 때, 속눈썹 빡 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또 여러분, 이 컬픽스 마스카라가 2025년 올리브영 어워즈 수상을 했거든요. 아이메이크업 위너 수상 기념으로 이렇게 또 기획 세트가 나왔거든요. 여러분, 이번 기획 세트 대박입니다. 이 컬픽스 본품 1+1, 그러니까 두 개에다가 이 컬픽스 미니 리무버 카라가 같이 증정이 되는데 이번에 증정되는 이 리무버 카라 진짜 요물입니다. 이거 그냥 클렌징 할 때 마스카라에 샥샥 발라놓고 한 1, 2분만 기다려주면 마스카라가 다 녹아내려요, 여러분. 이게 컬픽스가 워낙 고정력이 좋으니까 사실 클렌징이 그렇게 쉬운 마스카라는 아니거든요. 이거 막 문지르고 비비고 막 뜯고 난리칠 필요 없이 이 리무버 카라 발라주면 그냥 이 컬픽스가 다 녹아버려요. 진짜 눈가 자극 완전 적어지고 너무 편하고 빠르고 짱이에요, 진짜. 이 리무버 카라 한번 써보신 분들은 이거 알기 전으로 못 돌아가거든요. 근데 이게 이번에 이렇게 기획 세트에 증정이 되는 거예요. 대박이죠. 또 이게 그냥 1호만 나온 게 아니라 1호, 2호, 3호, 4호 4가지 호수로 다 출시가 돼서 원래 컬픽스 잘 쓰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증정 리무버 카라가 너무 짱이니까 약간 쟁이셔도 좋을 것 같다. 이게 또 올리브영 어워즈 한정 기획 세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꼭 사셔야 돼요, 여러분. 그 다음엔 What's in My Eyes 싱글 섀도우. 여러분, 이 What's in My Eyes 타로 밀크티라고 컬러 아시죠? 약간 이거 미지근 톤 근본템 느낌인데 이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저 오늘 완전 이걸로 메이크업 한 거거든요. 미지근 쿨 톤, 쿨지근 느낌의 음영 베이스 컬러거든요. 이게 눈두덩이랑 애교살 전체에 싹 깔아주면 진짜 분위기 있으면서도 뭔가 적당히 생기도 살려주고 이질감 없이 본연의 혈색을 확 끌어올려주는 그런 컬러예요. 이거 블러셔로 써도 진짜 예뻐요. 너무너무 청순한 혈색이 올라오는 느낌? 저처럼 약간 미지근 톤 좋아하는데 약간 쿨 쪽으로 치우쳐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무조건 매입하셔야 됩니다. 또 이 타로 밀크티라구 컬러가 2025년 올리브영 어워즈에서 수상을 했거든요. 또 그 기념으로 이렇게 기획 세트가 나왔는데 이렇게 싱글 섀도우에다가 4구 공용기가 증정이 됩니다. 근데 이게 이 타로 밀크티라구 컬러뿐만 아니라 이 달달한 아샤추 컬러도 이렇게 기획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컬러가 이렇게 기획으로 나온 건데 또 이 달달한 아샤추 컬러는 약간 아이라인 대용으로 사용하거나 저처럼 아이라인 블렌딩으로 활용하기 좋은 다크 브라운 컬러예요. 정말 활용도 좋은 두 가지 컬러가 이렇게 기획으로 나왔다는 게 너무 짱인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렇게 팔레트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이게 타로 밀크티라고, 이게 달달한 아샤추. 저는 또 여기다가 약간 음영 넣는 거랑 글리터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4구 팔레트를 하나 만들어 봤거든요. 저 오늘도 음영은 이걸로 넣고 눈두덩이 펄은 또 이걸로 넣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 해봤어요. 그래서 이 4구 공용기까지 증정이 되는데 또 어떤 조합으로 채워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은 제 조합 그대로 따라서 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거 말고도 유명한 다른 예쁜 컬러 많으니까 이번에 이렇게 기획 세트 구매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다른 컬러 채워서 섀도우 팔레트 만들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 타로 밀크티라구 컬러는 여러분 꼭 매입을 하세요. 블러셔, 요거 애교살, 요 눈두덩이 너무 예쁘잖아. 그 다음엔 어뮤즈 듀젤리 마스터 쿠션. 뭔가 사람의 분위기에는 피부가 진짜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저는 이 어뮤즈 듀젤리가 약간 청순하고 싶을 때 끝판왕인 것 같아요. 그냥 이 속부터 청순해지는 느낌? 이게 정말 얇고 촉촉한 쿠션이거든요. 피부에 화장을 했다 이런 느낌이 거의 없어요. 완전 피부 편하고 얇고 두께감도 거의 없기 때문에 뜨거나 뭐 뭉치거나 이럴 만한 그런 제형 자체가 얼굴에 없는 느낌? 그 정도로 진짜 얇고 가벼운 제형인데 이게 진짜 피부가 너무 맑아 보이고 그냥 내 쌩얼인데 피부가 엄청 좋아지는 느낌? 그냥 이 피부 표현, 결 자체가 예뻐 보이는 느낌이 레전드예요. 요거는 정말 타겟팅이 확실한 쿠션이죠, 여러분. 요 듀젤리 마니아이신 분들은 요거만 쓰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너무너무 본연의 피부가 예뻐 보이게 만드는 그런 쿠션. 근데 그만큼 커버력이 정말 덜해요. 그래서 저도 항상 아, 나 오늘 청순하게 해야지 하면서 듀젤리 발라. 그러면은 아, 뭔가 커버가 좀 아쉬운데 이러다가도 그냥 나가면 밖에서는 그렇게 잡티 같은 게 잘 안 보여요, 여러분. 잡티보다도 그 듀젤리가 만들어준 나의 너무 예쁘고 맑고 청순한 피부결 너무 좋아 보이는 그 장점이 너무 압도적이에요. 그래서 이게 꾸꾸꾸보다는 꾸안꾸일 때 정말 잘 쓰는데 유튜브 메이크업 영상으로는 제가 꾸안꾸 메이크업은 잘 안 올리니까 저 듀젤리가 거의 안 나와요. 하지만 데일리로 정말 잘 쓰는 쿠션이에요. 올해도 잘 썼고 내년에도 잘 쓸 예정. 그 다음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노즈 쉐딩. 투쿨에 노즈 전용 쉐딩 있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 여러분 코 쉐딩은 이런 얼굴 외곽 쉐딩에 쓰는 컬러들보다 좀 더 밝고 좀 더 회기가 있고 그러니까 채도 싹 빠진 정말 자연스러운 컬러여야 돼요. 근데 얘가 정말 밝죠, 여러분? 쉐딩이라기엔 되게 라이트하면서 채도도 싹 빠진 느낌? 그래서 이게 컬러부터도 그냥 코 쉐딩하기 너무 딱인데 제형이 너무 좋아. 진짜 너무너무 부드럽고 뭔가 스머징이 알아서 되는 느낌이고 가루날림도 없고 모공 부각, 모공 끼임 이런 것도 완전 덜하고 그냥 대충 막 발라도 양 조절을 못해도 너무 자연스럽게 코 쉐딩이 돼요. 사실 요즘 쉐딩 좋은 거 너무 많아가지고 다 쉐딩이 거기서 거기지라는 생각이 들지만 진짜 미묘하게 제형이 조금 더 좋아. 저는 이제 가끔 피지 정리 같은 거 잘 안 하면 모공에 피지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쉐딩을 칠해. 그럼 여기에 쉐딩이 까맣게 쌓이는 거예요. 뭔가 묘사가 좀 더럽지만 저는 다른 쉐딩 쓸 때 그런 느낌 받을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얘는 뭔가 여기에 쌓이지도 않나 봐. 그 까맣게 블랙헤드 부각되는 그게 없어요. 전 딱 거기서 아, 얘가 제형이 약간 미묘하게 더 좋다, 이걸 느꼈어요. 이 투쿨 원래 쉐딩이랑 제형이 다르냐? 상세 페이지에는 제형이 딱히 다르다 뭐 이런 말은 없는 것 같은데 얘가 훨씬 더 뭔가 발색 잘 되고 얘는 완전 스미듯이 조금 발리는 그런 느낌? 아무튼 진짜 코 쉐딩할 때 짱이에요. 사실 저 이 롬앤 쉐딩도 너무 잘 썼는데 진짜 좋고 잘 썼지만 약간 이 무펄 하이라이터가 좋아서 같이 쓴 것도 있었다. 쉐딩만 따지면 저는 얘가 조금 더 좋아요. 크기도 이렇게 작아서 휴대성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 다음엔 요거.
바로 이 롬앤 슬라이드 인 싱글 웜 볼류머 컬러입니다. 제가 요거를 진짜 잘 썼다고 했잖아요. 이 무펄 하이라이터가 이렇게 힙팬이 나버렸어. 그래서 얘가 없으니까 이제 다른 무펄 하이라이터로 눈을 많이 돌려봤는데 돌고 돌아 다시 얘를 파서 쓰고 있더라. 그만큼 이게 진짜 좋아요, 여러분. 근데 이게 이렇게 싱글 섀도우로 나온 거잖아요. 이게 진짜 좋아요. 컬러도 예쁘고 발색도 잘 되고, 근데 그거에 비해서 끼거나 뜨는 게 현저히 적다. 무펄 하이라이터들을 제가 많이 써보니까 진짜 확실하게 밝혀주고 발색도 잘 되고 약간 커버력도 있고 그런 애들이 있어. 근데 그런 애들은 어쨌건 두께감이 확 얹어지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떠요. 여기다 무펄 하이라이터 해놓으면 나중에 무슨 가뭄 난 것처럼 진짜 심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얇은 애들을 쓰면은 확실하게 하이라이팅이 안 돼. 이게 약간 딜레마인 것 같은데 이거는 뭔가 발색도 잘 되고 커버력도 좀 있고 색깔도 예쁘면서 뭔가 끼거나 뜨는 현상이 훨씬 덜한 느낌? 애초에 발릴 때부터 예쁘게 발려요. 이게 딱 만져보면 진짜 부드러워. 근데 그거에 비해서 이렇게 발색 여러분 보이세요? 진짜 부드러운데 확실하게 밝혀주면서 끼임이나 뜨는 거 없고 발색 짱 잘 되는 거 대박이죠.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이 콧대 미간 사이 여기 확 밝혀주는 거 아주 좋아합니다. 여러분 이 방법 꼭 해보세요. 약간 인상이 더 시원하고 유해 보이면서도 약간 이국적인 느낌도 들고, 그래서 여기 밝히는 거 되게 좋아하고 이 콧볼이랑 팔자주름 밝히는 거 무조건 해야 돼요. 콧볼도 좁아 보이고 어쨌건 여기도 얼굴의 중앙 부분이니까 이런 데가 다 입체감이 살면서 그냥 팔자주름도 없어 보이고 뭔가 얼굴의 구조 자체가 예뻐 보인다. 그리고 전 칙칙한 부분 화사하게 밝혀주는 그런 것도 너무 좋아하고, 뭔가 이 무펄 하이라이터라는 게 여러분 쿠션 바르는 거나 립 바르거나 막 이런 것처럼 대중화된 당연한 단계가 아니었잖아요. 근데 뭔가 살살 유행하면서부터 이 단계를 저는 꼭 하고 있는데 이게 왜 옛날에 당연한 단계가 아니었지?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너무 꼭 해야 되는 필수 단계예요. 아직 무펄 하이라이터 안 해보신 분들은 이것도 싱글로 살 수 있어가지고 가격도 저렴하니까 이거 사서 꼭 해보세요. 그 다음엔 어퓨 헤어 식초. 제가 머리 한 떡짐 하는 사람으로서 이거를 처음에 쓰고 나서 나 왜 이걸 이제 알았지? 라는 생각이 들었던 엄청난 두피 케어템입니다, 여러분. 이게 머리 다 감고 나서 마지막에 두피에 그냥 쫙쫙 뿌려주는 거예요. 쫙쫙 뿌려주고 약간 마사지 해주고 방치시켰다가 싹 헹구면 노폐물이나 각질 같은 걸 딥 클렌징 해주는 역할도 하고, 이게 또 약산성이라서 두피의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거거든요. 두피 피부가 안정적인 상태니까 기름이 늦게 올라와요. 대박이죠? 일시적으로 기름만 쫙 빼면은 물론 감고 나서는 되게 뽀득뽀득하고 산뜻하고 좋은데 기름 금방 올라오잖아요. 얘는 그 기름 올라오는 속도를 완전 늦춰줘요, 여러분. 아, 유수분 밸런스가 이래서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감동 포인트가 뭐냐, 이거 머리카락이 부드러워지거든요. 살짝 트리트먼트 같은 거 한 것처럼 머리카락 부드러워지고 머릿결 부드러워지는데 떡지지가 않는다? 이거 진짜 저는 약간 세계관 붕괴 같은 그런 느낌. 저는 원래 생각은 머릿결 부드럽게 해주는 건 무조건 떡진다고 생각한 사람이었는데 머릿결을 부드럽게 해주는데 떡을 덜 지게 해준다는 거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한번 쓰고 나서 알기 전으로 못 돌아가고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원래 이브로쉐 헤어 식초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제가 그걸 쓰다가 이걸로 갈아탔는데 일단 요거가 더 좋은 점은 이 토출구가 뾰족해가지고 여기 두피에 바로 쫙쫙 뿌리기가 되게 편해요. 요거 기획 세트로 사면은 이브로쉐에 비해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저렴하거든요. 근데 사실 기능이 크게 다른 건 모르겠어요. 두 제품 다 되게 머릿결은 부드럽게 해주면서 두피는 상쾌하게 해주고 떡짐 방지시켜주고 그런 효과는 똑같았어요. 근데 살짝 어퓨의 단점은 요거 라즈베리가 살짝 저는 불량식품 냄새가 나는 느낌? 그래서 요거를 최근에 샀는데 사실 이건 안 써보긴 했거든요. 이 향이 더 좋다. 약간 향 예민하신 분들은 요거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기능이 두 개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더 쿨링, 더 산뜻한 느낌이고 얘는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아무튼 머리 떡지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요거 진짜 꼭 써보시기를. 그 다음엔 아로마티카 퓨어 앤 소프트 여성청결제 듀오. 요 여성청결제가 이렇게 두 개가 세트인 거거든요. 여러분 피부도 컨디션에 따라서 어느 날은 이런 제품 바르고 어느 날은 이런 제품 바르고 그러듯이 Y존도 컨디션에 따라서 따로 케어를 해주는 겁니다. 사실 여성청결제도 뭐 매일 쓰면 안 된다 뭐 이런 말도 있지만 저는 그냥 매일 써요. 가볍게. 본인의 컨디션에 따라 잘 조절하면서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요게 데일리로 쓰는 버전이에요. 진정 보습 세정의 느낌이라는데 좋아요. 그냥 거품 부드럽고 거의 향도 없고 그냥 자극 같은 거 없이 정말 순한 여성 청결제. 근데 여기서 또 하이라이트가 얘입니다, 여러분. 이게 캐모마일 and tea tree라고 약간 항균 세정이 되는 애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컨디션 안 좋을 때 있잖아요. 좀 의자에 오래 앉아 있었다거나 꽉 끼는 청바지를 입었다거나 생리 전후 예민한 날 약간 질염이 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 있잖아요. 그런 날 요거를 써주는데 절대 이것 때문이라고 단정 지으면 안 돼요. 안 되지만 저 그렇게 컨디션에 따라서 요거 써주고 이러고 나서 질염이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작년에 질염, 방광염 달고 살았거든요. 얘네 쓰고 나서 안 가요. 증상이 사라져. 여러분 그 칸디다 질염이 약간 따끔따끔하면서 시작되는 거 아세요? 점점 그러면서 불편함이 커지는 그런 질염인데 그 따끔따끔 느낌 딱 들면 전 바로 이거 써주거든요. 그러면 그냥 싹 사라져요. 얘가 칸디다균 항균도 되고 또 대장균 항균도 된다고 하거든요. 방광염 원인이 대장균인 경우가 많거든요. 대장균까지 다 씻어주는 그런 불편함을 좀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그 불편 할랑말랑 할 때 그 느낌 아시잖아요? 그때 요거 써주세요, 여러분. 요거는 그래서 자주 쓰는 애는 아닌 것 같고 살짝 그렇게 민감할 때 이걸로 딱 케어해주고 평소에는 요걸로 케어해주고 요렇게 두 개를 돌아가면서 씁니다. 이거 듀오로 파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너무 잘 써가지고 쓰던 거 거의 다 써가지고 얘네를 또 샀는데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성청결제 유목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써보세요. 저도 진짜 유목민이었는데 요거 진짜 예민할 때 가끔 한 번씩 써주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른 베이직 숏 트렁크 입던 거 아니고 새 겁니다, 여러분. 오늘 약간 마지막이 Y존 특집인가?
암튼 저도 트렁크를 정말 많이 유목민 생활을 했는데 저는 이 나른 제품이 제일 좋더라고요. Y존이 습하면 질염 걸릴 확률 무조건 높아지잖아요. 근데 그냥 집에 있을 때는 이런 트렁크 입어주면 이 Y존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그냥 나 자체도 너무 편해. 그냥 저는 집에서 이거 입고 바지 안 입고 있거든요. 이게 그냥 바지 같기 때문에 그냥 이것만 입고 있어도 이렇게 반바지 입은 것 같이 돼요. 그래서 너무 좋아. 사이즈가 두 개가 있는데 이 큰 사이즈거든요. 얘가 진짜 허리 하나도 안 조이고 완전 널널해서 배가 하나도 안 조이고 너무 편하고 Y존 봉제선이나 이런 게 거슬리는 느낌이 없어요. 딱 여자 트렁크로 잘 만들어진 느낌? 좀 잘못 만든 여자 트렁크 사면은 뭔가 오히려 막 쓸리면서 좀 자극되는 느낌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부드러워. 그래서 저는 이 나른 트렁크로 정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컬러가 되게 파스텔 파스텔하고 예쁘고 다양하고 많거든요. 그래서 골라 사는 재미도 있고 또 이게 이렇게 코튼이 면이 두 가지 소재예요. 이게 소프트 코튼이라고 완전 그냥 부드러운 면 재질, 그냥 티셔츠 같은 느낌? 요거는 또 라이트 코튼이라고 살짝 바스락거리는 되게 가볍고 시원한 재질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소프트 코튼을 더 좋아해요. 얘는 약간 이렇게 신축성이 있고 그냥 부드럽고 편한데 얘는 신축성이 없고 좀 빳빳한 재질이라서 저는 요거는 개인적으로 별로. 그래서 집에 있는 것도 라이트 코튼은 잘 안 입는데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하나 더 샀어요, 여러분. 감동이죠. 아무튼 이 정말 부드러운 편한 트렁크 찾으시는 분들은 나른 트렁크 소프트 코튼 면으로 ML 사이즈, 큰 사이즈로 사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허리가 억지로 28 정도 입는데 작은 사이즈는 저는 좀 쨍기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제가 올해 너무너무 잘 쓴 올영 추천템 한번 찍어봤는데 살짝 겹치는 추천템이 좀 없게 하려고 새로운 템들을 좀 들고 와봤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너무 좋은 템들은 좀 겹쳤어요. 그만큼 여러분 제가 그냥 적당한 추천템인데 갖고 오고 이런 거 없이 찐 추천템만 골라왔으니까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